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이노시스 좀 보도록 할게요. 예, 무상증자 뉴스 나와서 거래 정지될 때 오늘 풀리면서 1대4 무상증자였죠. 예, 1대4. 예. 무상증자 뉴스 나오면서 오늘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 그쵸? 시간에서 지금 많이 급락을 하고 있는데, 요거 한번 우리 차트 기술적 분석이라든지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러한 경험들이 많으시죠? 주봉에서 볼까요? 일봉에서 봐야겠네요. 주가가 여러분들 여기서 볼까요? 자, 여기서 보면 이제 잘 보이겠네요. 주가가 여러분 올라가다 조정이 돼요. 이렇게 해서 내 여기서 샀는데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됐어. 자, 조정이 되면 우리는 뭐가 생겨요? 고민이 생기죠. 당연히 고민이 생기죠. 어떤 고민이 생기죠? 첫 번째, 매도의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겨요. 그쵸? 그런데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를 하면 이렇게 주가는 올라가고, 홀딩을 하면 이렇게 주가가 내려가는 현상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죠. 예, 왜 이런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하냐면 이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오늘 기준. 제가 오늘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우리 이노시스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우리 뭐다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이렇게 그시고 이렇게 절반, 이렇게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보통 1번, 2번, 3번 안에서 급반등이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연속적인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렇죠? 어때요? 절반, 뭐 절반에서 급등이 나왔죠. 결국은. 그렇죠? 여기도 하나의 봉. 어때요? 2번에서 급등, 여기는 절반에서 급등. 이러한 흐름이에요. 결국 이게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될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중요한 거죠. 굉장히. 주가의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서 홀딩을 하시고 추세를 지켜보셔야 돼요. 하지만 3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어떡한다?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을 하시고, 예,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여러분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요거 이제 분석을 하도록 할게요. 뭐 월봉부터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항상 볼 건 월봉이에요. 이번 달만 벌써 80% 올라왔죠. 예, 90%. 자, 이 월봉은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우리가 주봉을 볼게요. 자, 주봉을 보면, 자, 봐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가 기준이 되는 봉이 하나가 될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 여기에 절반은 여기 정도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뭐 2번 패턴 정도 돼요. 막 정확하게 그실 필요는 없어요. 그럼 이 부분의 지지 여부도 굉장히 중요하고, 오늘 갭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쵸? 16,500원이랑 제가 보기에는 예, 일봉에서 나머지 그으면 될 것 같아요. 16,500원만 긋고요. 나머지는 일봉에서 긋겠습니다. 16,500원 긋고요. 이렇게 그시고, 자, 맞나요? 그쵸, 여기? 그쵸? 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대략적으로 절반이네요. 여길 지지를 해야 되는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길 지지 못하면 뭐다? 주가 자체가 다시 하락으로 갈 확률이 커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주가가 이미 시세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그쵸? 쌍용 관련주였잖아요. 그러면서 다시 제자리를 만들고 다시 급등이 나오긴 했어요. 그런데 이거는 지금 무상증자 이슈로 오른 거기 때문에 이거는 기업도 좀 잘 보고 그러셔야 될 것 같아요. 리스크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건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는 21선을 놓고 방송을 굉장히 많이 드립니다. 자, 21선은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에요. 추세. 제가 오늘 21선을 어떻게 표시했냐면 상승일 때는 빨간 점, 하락일 때는 파란 점으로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상승 추세에서는 보시면 우리 아까 봤잖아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21선 상승 추세에서는 반등이 꾸역꾸역 나와요. 그런데 하락 추세에서는 어때요? 전혀 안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들. 자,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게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 조정이 됐을 때 우리가 눌림목 매매라 그러잖아요. 이게 1번, 2번, 3번 안에 있고 이렇게 21선이 상승 추세라면 추세 매매하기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대신 이게 21선이 하락 추세라면 절대 반등이 안 나와요, 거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가를 매매해야 될 거는 어디냐면 21선이 이렇게 평행 아니에요. 이런 평행 아니에요. 21선의 기울기가 어느 정도 나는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락 추세에서 절대 또 매매하지 마시고, 그렇다면 이 구간만 매수하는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건 이 구간인 거잖아요. 상승 추세. 그렇다면 우리가 손절을 해도 근거 있는 데서 손절을 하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자꾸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쓸데없는 매매하지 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런 데서만 매매를 하면 매매 횟수가 굉장히 줄어들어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쓸데없는 매매를 안 하게 되면 뭐다? 계좌 자체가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쪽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숙지를 하시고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또 하나의 팁을 드릴 건데, 이렇게 횡보로 가다가 주가 급등이 나오잖아요. 그쵸? 이 급등이 나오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우리는 이거를 지표를 통해 알 수가 있어요. 지표. 예. 볼린저 밴드라는 지표인데, 자, 봐요. 자, 요것만 좀 만들게요. 십자선이 갑자기 안 나오죠. 예. 자, 이 볼린저 밴드예요. 볼린저 밴드에 41선을 넣으시면 좋아요. 이렇게 41선을 넣고요. 자, 상한선 이렇게 하고요. 하한선도 이렇게 만들어요.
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볼린저 밴드는 뭐죠? 대표적인 뭐다? 박스권 지표예요. 박스권 지표. 그렇다면 볼린저 밴드가 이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이 밴드 안에서 75%의 캔들이 움직여요. 밴드 안에서. 그럼 뭐다? 대부분의 캔들이 밴드 안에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밴드 밖에서 움직이는 건 굉장히 적은 확률로 움직이겠죠. 그렇다면 상단을 돌파할 때 뭐다? 급등을 할 확률이 높고 하단을 돌파하면 뭐다? 주가가 약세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당연히 공략을 해야 될 건 어디죠? 상단을 돌파할 때 공략을 해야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상단을 돌파한다고 계속 매수를 하면 될까? 아니에요. 상단을 돌파하기 전에 뭐가 나오면 좋냐면 이러한 긴 박스권이 나오면 좋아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뭐다? 볼린저 밴드가 나오면 상단을 돌파하면 무조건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뭘 해야 된다? 앞에 긴 박스권이 있어요. 이렇게 박스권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자, 보시면 더 중요한 건 뭐냐, 박스권은 이 상단을 돌파할 때 이런 윗꼬리가 나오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러면서 윗꼬리를 잡아먹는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면 이날이 뭐다? 매수 타이밍이에요. 이 상단을 뚫었다면 이건 무조건 가요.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아시라는 거죠. 이렇게 우리 결국 뭐다? 이게 굉장히 뭐 이때 이슈가 있어서 급등을 했지만 이러한 급등 추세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최근에도 보세요. 어때요? 최근에도 흐름을 잘 만들었죠. 몇 개월 동안? 굉장히 많이 만들었잖아요. 몇 개월, 1, 2, 3, 4, 5개월 동안 만들고 주가 자체를 예, 보세요. 윗꼬리 잡아먹는 장대 양봉 급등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면서 시세를 좀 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 참 이거는 도깨비 주식 같아요. 그렇죠? 예, 다시 삭제를 하고 놔둘까요, 그냥? 자, 결국 이제는 이제 내일장 전략을 세워봐야 되는데, 예, 뭐 시간에 하한가 갔어요. 장난을 치는 건지 아닌지는 뭐다? 여기를 지지를 해야 돼요. 여기를 지지 못하면 그 다음 지지선은 어디냐면 여러분들 여기에요. 여기. 그렇죠? 이 종목은 굉장히 끼가 있는 종목은 맞아요. 근데 끼가 있는 만큼 굉장히 변동성이 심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1대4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보다 우리는 이 기업을 좀 봐야 되는 거예요. 워낙 원체 지금 전력이 있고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기업을 좀 분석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 결국은 내일 여기를 이탈했다 그러면 좀 기다리셨다가 매수를 하셔도 되겠죠. 아직은 멀었으니까. 그렇죠? 신주 배정일이 8월 달이니까 아직은 기다리니까 조정이 되고, 분명히 이 뭐 조정이 되더라도 만약에 내일 조정이 되더라도 여기만 잘 지지를 해준다면 여기서 이렇게 갈 확률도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를 이탈을 했다 그러면 좀 주의 깊게 보세요. 주의 깊게 보시고 여기를 확실히 지지하는지를 보세요. 지지하는지 보시고, 예. 여기 같은 경우도 보세요. 올랐다가 제가 얘기했죠. 여기 3번 패턴이 3번 패턴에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3번 패턴에서 반등이 안 나온다면 단기적으로는 여기 이탈하면 하락 추세로 갈 확률이 높고 여기만 잘 지지를 해주면 다시 상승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셔야 될 건 뭐냐면 지금 이 부분 지지 여부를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갭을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것만 해도 굉장히 굉장히 크잖아요. 여기만 해도 한 15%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나 아니면 우리 2번 패턴도 한번 크게 여기는 지지를 해주는 게 좋죠. 17,500원 지금 시간의 가격인데 여기 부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일 이 패턴 자체를 생각을 해보면 나올 수 있는 패턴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올 수도 있겠고, 그쵸? 그리고 내일 뭐 갭하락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뭐 제일 가장 좋은 건 뭐다? 다시 이 꼬리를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흐르는 나오면 이건 한 번 더 가요. 꼬리만 잘 만들어줘. 긴 꼬리가. 이런 패턴도 나올 수가 있잖아요. 이런 패턴 잘 아시다시피. 그때 내일 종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그냥 섣불리 매수, 추가 매수 막 그런 거 하지 마시고 확실히 자리 자체를 확인하는 거 보고 매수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노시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